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앉으셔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예배의 자리로 이끄시어 찬양과 기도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1년의 마지막 달인 12월입니다. 우리 교회가 나아갈 길이 무엇인지, 무엇을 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지를 찾아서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다음 주일에 예수님이 오신 날을 기념하여 온 성도 찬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가 합심하여 아름다운 찬양을 드림으로써 예수님께 큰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경찰과 검찰의 갈등, 정치권에서 여야의 대화 단절, 국민들의 개혁 요구에 대한 저항 등으로 이 나라가 혼란에 빠져 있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잘못된 것은 바로잡고 어려운 경제를 잘 극복하기 위해 모두가 지혜를 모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미국과 북한은 여전히 군사적 대립을 지속하고 있고 일본과 중국의 이해관계에 의하여 한반도가 평화와 통일의 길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1900년대 초 평양에서 대부흥 운동이 일어나 한반도 전체에 성령의 역사가 불길처럼 번져갔던 것처럼 남한과 북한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서진영, 권은지 학생이 대학에 진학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대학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청년들에게도 앞길을 인도하여 주옵시고 주일학교 중고등부 학생들에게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지혜롭게 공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에게 건강을 주시옵시고 늘 성령 충만함으로 말씀을 선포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시고 듣는 저희 성도들의 귀가 열리고 마음밭에 잘 뿌려져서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스하라 찬양단의 준비된 찬양을 받아 주시옵시고 듣는 저희 성도들에게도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시간인데 우리 옆에 분에게.